오늘 영상은 왜 우리는 이 어항이라는 것을 집에 놓고 그 안에 생물을 넣고 키우는가에 대한 그런 이유들에 관해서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는 인테리어 효과가 있는 거죠. 어항을 예쁘게 꾸며 놓으면 예쁘잖아요. 집에 포인트를 하나 줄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이유가 있고, 둘째로는 간단합니다. 이런 물에서 지내는 친구들, 이런 친구들을 좋아하는 거죠. 얘네들이 움직이는 거, 얘네들이 밥 먹는 거, 그런 습성을 관찰하는 게 재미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어항을 꾸민다는 거, 이 어항이라는 세계를 만든다는 게 뭔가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. 이 세상과는 좀 독립적인 세상이거든요, 이것도. 어항이라는 거는 세상에 있는 건 아니에요. 자연 상태에 있는 건 아니야. 내가 만든 어떤 인위적인 공간인 거죠. 얘네들은 이 공간을 세상 전부로 받아들이고 사는 거니까 참 그런 부분이 신기한 것 같아요. 내가 어떻게 보면은 이 공간을 만들어낸 어떤 조물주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죠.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어항을 놓고 우리가 키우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항을 만든 역사는 정확하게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2000년 전에도 어항이라는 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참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. 요즘에는 이제 수족관 카페 그런 공간도 많고 관상어 시장이 점점 한국에서 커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도 즐거운 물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